선인장 수경재배 가능할까요? 답은 yes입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막에서 산다고 물을 싫어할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럼 선인장 수경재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분 흙에 심으면 토경이겠죠? 아주 작은 소형 선인장들은 이렇게 콩분에 심어도 꽃이 잘 핀답니다. 이건 호롱인데요. 호롱에 로비비아를 담가놨을 뿐인데 지금 안에는 뿌리가 많이 내렸을 겁니다. 이건 단모안인데요. 양말을 덮어 씌워서 햇빛을 가렸습니다. 나중에 확인하겠지만 안에 뿌리가 많이 내렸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작아서 잘 안 보이지만 꽃봉오리도 맺었습니다. 수경재배를 하려면요, 물에만 이렇게 키워서는 장기간 성장이 불가능하겠죠. 영양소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양액을, 이거는 양액 원액인데요. 양액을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희석해서 식물을 키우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양액은요, A타입이 있고 B타입이 있습니다. 이유는요, A타입에는 영양소 중에 칼슘이 들어있고요, B타입에는 영양소 중에 황이 들어있습니다. 황과 칼슘이 만나면 황산칼슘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서서히 굳으면서 석고화가 됩니다. 그래서 A, B 분명히 구분해, 원액은 구분하셔야 되고요. 물에 희석해서 사용할 때는 A, B를 각각 물에 저는 오늘 오백 대 일로 혼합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양액과 물을 혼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 이 리터인데요. 페트병 이 리터짜리인데 물을 한 구십오 퍼센트 담았습니다. 요 페트병 뚜껑이 오 밀리리터입니다. 용량이 오 밀리리터. 오백 대 일이니까 양액 A 사 밀리리터, 그 다음에 양액 B 사 밀리리터, 물 이 리터 하면은 오백 대 일이 됩니다. 먼저 A 타입을 뚜껑의 사 밀리리터 만들려면 가득 차지 않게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물에 따라줍니다. 그 다음에 B 타입입니다. B 타입도 가득 차지 않게 구십 퍼센트 정도 물에 희석해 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고 살짝만 흔들어 주시고요. 일단 자, 이건 로비비아는 작년 십이월 달에 양액을 넣어서 뿌리 없는 자구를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확인하기 전에 선인장은 가시가 있습니다. 무섭죠? 이렇게 저는 고무장갑 못 쓰는 거를 잘라서 골무로 사용을 합니다. 소형 선인장들은 이걸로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게 다모안처럼 좀 큰 선인장들 이걸 만지기 힘듭니다. 그래서 요 중품들은 이걸 집게를 이렇게 또 사용을 하면 됩니다. 먼저 로비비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뿌리가 났을까요? 오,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많이 났네요. 이렇게 물도 지금 조금 줄었네요. 성장을 하면서 물을 많이 먹었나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액을 조금 보충을 하겠습니다. 선인장은요, 뿌리 부분만 양액에 닿게 해야 됩니다. 위치가요, 정확하게 이 정도 됩니다. 이 중간에 많이 올라오면 담그면 썩습니다. 물러가지고 뿌리 부분만, 뿌리까지만 닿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단무안을 한번 보실까요? 자, 이거는 양액으로 키운 지 한 이, 삼 년 넘습니다. 이거는. 자, 양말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뿌리가? 그동안 뿌리가 많이 번졌네요. 잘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뿌리? 이 뿌리는 제가 좀 게을러서 교체도 많이 안 해주고 보충도 많이 안 해줘서 뿌리가 약간 노란색인데요. 이렇게 마지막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뿌리가 상태가 아주 좋은 것은 하얗습니다. 흰, 완전 흰색이에요. 이건 지금 완전히 흰색이에요. 보세요. 흰색이죠? 이렇게 흰색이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수경재배는 양액이, 뿌리와 양액이 햇빛을 보면은 이끼가 끼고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림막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저는 손쉽게 양말 못 쓰는 거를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오늘 양액으로 키우는 수경재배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